얘는 수박에서 나온 구더기 애벌레입니다. 구더기 애벌레는 입 쪽이 뾰족하고 아래쪽이 좀 통통합니다. 배 끝에 보니까 뭐 세 개의 다리 같은 돌기가 나 있네. 근데 대부분 쟤는 막 이렇게 한 바퀴를 이렇게 꿈틀꿈틀 회전하면서 움직여 가지고 어디가 배면이고 어디가 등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. 근데 저 까만 입 저게 그 강력하게 뜯어먹는 역할을 하나 봐요. 얘네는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? 이렇게 매달리듯 올라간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몸을 꿈틀꿈틀 하면서 한 바퀴 막 이렇게 용을 쓰면서 그렇게 올라가요. 어, 원래 유리 그런 데서도 더 잘 가요, 얘네들은. 그 유리면일 때 더 밀착돼 가지고 잘 가는 것 같아. 지금은 물티슈 위에서 막 그 물티슈도 실로 이렇게 엮어진 거기 때문에 지금 실에 <laughs> 걸려가지고 림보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네. 지금 구더기 애벌레가 림보를 게임을 하고 올라가는 것처럼 저 지금 그 실을 통과해서 앞으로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. 자, 구더기는 눈도 없고 저렇게 그냥 입만 있고 저 마지막에 저렇게 세 개의 무슨 역할을 하는지 그 세 개의 돌기가 있습니다.